단말 자급제용 A30 괜찮았어. 하지만 단말 자급제용 A50 코랄 색상, 거기에 A50 화이트 색상까지 두 대. Oh yeah again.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갤럭시 A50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A30 박스입니다. 뭐 봐도 정말 싸게 만든 티가 납니다. 뭐 그래도 제품은 꽤 괜찮았어요. 지금도 잘 쓰고 있고요. 자, A50입니다. 코랄 색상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열게 되면은 이렇게 스마트폰이 있고요. 자, 뒤쪽에 요게 이제 코랄 색상입니다. 코랄 색상이란 게 조금 오묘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약간 요런 색상인데 스티커를 뜯어봐야지 제대로 색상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이어폰은 뭐 A30하고 똑같은. 자, 그리고 USB-C 타입, 그리고 이제 충전기, 고속 충전되는 9V 1.67A까지 충전되는 녀석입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 상단에 이렇게 또 빼면은 설명서랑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케이스는 역시나 A30 때와 똑같은 젤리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투명 젤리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설마 요거 까먹고 케이스 안 들었다고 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자, 일단 두 개의 제품이 준비가 되었고요. 지금 코랄 색상과 화이트 색상입니다. 자, 화이트를 보시게 되면 뒤에 재질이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플라스틱. 근데 이제 플라스틱인데 코팅이 잘 돼 있어서 반사돼서 보게 되면은 괜찮아요. 코랄 색상도 생각보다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이제 카메라가 3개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A30과 비교해서 전면은 달라진 게 없고 후면만 이제 카메라가 3개가 된 거죠. 하단에 3.5 파이, 그리고 USB-C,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우측에 A30과 똑같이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 그리고 상단에는 뭐 별다른 거 없고요. 그리고 좌측편에 유심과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코랄 색상 같은 경우는 옆면에는 약간 로즈 골드 같은 그런 색상이고요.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되죠? 제가 보기에는 약간 하늘색? 옅은 하늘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얘네들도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자, 지금 두 개를 비교해서 봤을 때 하나는 갤럭시 A30이고 하나는 갤럭시 A50입니다. 뭐가 갤럭시 A30이고 뭐가 갤럭시 A50인지 아시겠어요? 물론 스펙이 똑같은 디스플레이를 사용했습니다. 완전 똑같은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전면에서 봤을 때는 전혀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옆면을 비교해봐도 티가 나지 않아요. 똑같아요. 옆면도. 상단도 동일합니다. 좌측면 역시나 동일합니다. 하단 동일합니다. 하지만 색상이 두 개가 확 차이 나죠. 자, 옆면으로 봤을 때는 색상을 확인해야 되고요. 뒷면으로 봤을 때 이제 A30 같은 경우는 그냥 하얀색 빛이라면은 지금 A50 같은 경우 보이시죠? 약간 홀로그램 같은 그런 느낌의 반사의 빛이 보이고요. A30 같은 경우는 그냥 하얀 빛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지문 인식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가 두 개고 카메라가 세 개고. 자, 말 나온 김에 카메라를 말씀드릴게요. A30 같은 경우는 1600만 화소의 f1.7, 그리고 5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f2.2고요. 그리고 A50 같은 경우는 2500만 화소 카메라 밝기 1.7, 그리고 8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그리고 밝기 2.2고요. 그리고 500만 화소 심도형 카메라 역시나 밝기 2.2입니다. 그러니까 카메라가 3개지만 더 좋은 카메라가 또 더 들어간 거고요. 전면 같은 경우도 A30은 1600만 화소 2.0 밝기, 그리고 A50은 2500만 화소 2.0 밝기. 전면 카메라도 더 좋아졌습니다. 물론 사이즈하고 모든 건 같기 때문에 배터리는 두 개 다 4000mAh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역시나 둘 다 삼성페이와 고속 충전은 지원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두 제품 다 방수 방진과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가 않습니다. 금액 같은 경우는 지금 A30이 34만 9,800원, A50이 47만 3,000원. 그러니까 대략 한 13만원 정도 차이가 나죠. 딱히 성능이 어떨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A50 같은 경우는 지문인식 표시가 보이죠? A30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문인식 버튼이 뒷면에 있던 반면에 A50은 전면에 여기 지문인식 버튼이 있는 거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립니다. 깔끔하게. 그냥 까만 화면에서도 아, 이게 좋군요. 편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S9 플러스라 가지고 이런 기능이 없습니다. <laughs> 자, 똑같은 화면인 상태에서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A30과 A50의 AP 차이가 꽤 나거든요. 얘는 1.8에 1.6, 얘는 2.3에 1.7입니다. 자, 휴대전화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A30, A50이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정보는 보시게 되면은 똑같이 안드로이드 9.0에 One UI 1.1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자, A30의 카메라는 이전에 많이 보셨다시피 뭐 그대로고요. 이제 똑같은 화면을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자, 제가 보고 있는 자리에서 제 화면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각도는 똑같아요. 각도는 지금 똑같이 나오는데 일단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두 개를 같이 잡고 찍기가 힘드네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A50이 조금 더 선명한 느낌? A50이 확실히 선명한 느낌이에요. 무슨 카메라가 더 좋냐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얘를 다들 선택하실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좋아 보이지 않으세요? 지금 색감이 얘가 조금 카메라상으로는 조금 카메라상으로는 잘 모르겠네요. 카메라상으로는 오히려 얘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비춰서 보면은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A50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자, 셀카를 비교해서 봐도 카메라는 뭐 화소 차이가 있긴 한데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얘가 약간 좀 더 좋은 라이브 포커스 기능을 제대로 쓰겠죠? 아무래도. 동영상 같은 경우가 A30 같은 경우는 FHD밖에 못 찍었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1080에 30프레임 FHD밖에 찍지 못하네요. A50 같은 경우 60프레임을 넣어줬으면 어떨까 합니다. 자, 그 외에는 딱히 달라진 거 없죠. 자, 색상은 A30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랙, 레드였죠? 근데 A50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랙까지는 똑같은데 코랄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코랄 제품, 코랄. 그러니까 색상이 세 가지인 거죠. 얘가 A30입니다. 이 상태에서 막 섞었을 때 뭐가 A30인지 확인 가능하시겠어요? 지금 전혀 뭐가 A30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전면 봤을 때는. 일단은 겉으로 봤을 때 달라진 거는 카메라랑 지문인식밖에 없습니다. 뒷면을 봤을 때 지문인식이 있느냐, 카메라가 3개냐 따라서 A50이냐 A30이냐 차이 나는 거고요. 전면을 봤을 때는 뭐가 A30인지 뭐가 A50인지 며느리도 모릅니다. 삼성전자 직원도 못 찾을 겁니다. 아마. 보급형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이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쉬운 게 A50 같은 경우에도 무선 충전을 줬으면 어떨까 하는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 물론 급속 충전도 지원됩니다. 자, 무게도 한번 봅시다. A30 168g, 자, A50 167g. 어? 오히려 1g이 더 가볍네요. 어이, 뭐야? 코랄이 왜 더 무겁죠? 위치에 따라 조금 틀리나? 어? <laughs> 0.2g이 더 무겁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시 A30 168g 똑같죠? 똑같아요. 계속 올릴 때마다 달라지지가 않아요. 167g. 지금 화이트가 코랄보다 2g이 가벼워요. 신기한 게. 자, 어쨌든 1g이 가볍습니다. 1g 가볍습니다. 뭐 물론 뭐 1g 차이는 사람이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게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면 어차피 뭐 사이즈도 똑같고 배터리도 똑같은 게 들어갔으니까.
일단 카메라 성능도 훨씬 얘가 좋아지긴 했습니다. 지금 제가 실내에 있어서 많은 걸 찍어보진 못했지만, 왜냐면 얘도 빨리 내일 드려야 돼요. 이렇게 두 대를 구입해서 리뷰할 능력이 안 됩니다. 일단 총평을 내리자면은 일단은 지문인식 때문에 상당히 편하고요. 카메라 자체가 화소가 좋아졌고 심도 카메라가 생겼기 때문에 훨씬 더 사진 찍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평상시 일상 카메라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별 차이가 없으실 거예요. 자, 크롬을 한번 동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크롬 들어가는 속도. 자, 하나, 둘, 셋. 네, A50이 조금 빠르긴 하네요. 뭐 이 정도야 뭐 크게 차이는 없을 건데, 뭐 나중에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속도 똑같은 건 아시죠? 네, 똑같아요. 똑같아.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스마트폰을 하드코어하게 사용하지 않으신다면은 A30 하셔도 문제 없고요. 나는 그래도 지문 인식을 쓰고 싶고 카메라를 조금 더 좋게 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A50으로 가시면 됩니다. 금액 차이는 얼마? 13만원 정도. 그러니까 13만원 정도 아껴서 A30 가시느냐, 나는 13만원 더 투자해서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과 카메라를 좀 더 좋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A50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다 똑같습니다. A30 게임 테스트하는 거 한번 보신 적 있으시죠? 다음 시간에 A50으로 배틀그라운드 테스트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